됐어. 됐어 됐어. 여기 한번.
어, 도와줘. 뭔데 뒤에서 성큼성큼 거리고 있어, 이 새끼. 응? 어?
앞에 차, 앞에 차. 핑.
가는 중. 아, 확인. 앞에.
뭐, 뭐, 뭐야?
<laughs> 아니, 자기장이 여기가, 어, 앞에 차, 앞에 차. 뭐야, 얘는. 세 명 다 컷!
오른쪽 능선에서 차 한 대 세웠는데?
열. 아니. 아니야.
차 들어온다 강현아 복사로.
어디, 어디?
요 피디 형님 쪽에.
위치 좀.
여기 능선 바로 아래.
일 핑 쪽.
잠시만.
아니, 백방향 집 쪽에 다른 놈 있는데? 남은 놈? 뭐야, 얘들.
하나 더 하나 더.
또 보면 나올걸?
강현 비알디엠이나 끌어. <laughs>
멀쩡하네. 아, 아, 바로 앞에 나무. 알로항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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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졸라 웃기네 미친.
한 팀 더 있어, 한 팀 더 있어. 연막 펼치.
기는 거 없음?
여기 누가 또 맛있는 거 먹었다.
아, 내 쪽, 내 쪽, 여기 연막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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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얘 그로자다. 내 쪽, 내 쪽.
가는 중.
안녕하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? 어, 여기, 야, 탔다. 야, 너 그거 꺼져, 좀 있으면. 어, 잘 가고.
지금 안 보인다, 어디 간지?
얘는 가고. 아, 나 죽었어.
빼봐.
죽었다 이거. 아, 이. 네.
일 번.